최근 꾸준히 저는 윤석열 검찰청장과 나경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윤석열을 날린다고 해서 검찰 개혁이 되는 건 아니죠. 이런 상황에 지금 한명숙 사건이 다시 재조명되면서 검찰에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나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그 형사통, 형사부에 대한 인사, 그 얘기가 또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면서 윤석열 검찰 내부의 특수부가 비상에 걸렸다. 그들이 이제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 힘이 빠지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윤미향 당선자를 공격하면서 지금 극우 세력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일베에서 반일운동은 잘못된 것이다. 친일이 맞다. 이런 식으로 역사를 뒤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미향 당선자를 그리고 조금이라도 지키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냥 극좌라고 몰아가고 있습니다. 막 진영 논리에 빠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꾸준히 주장을 하고 있지만 시민단체에서의 그런 회계 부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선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비판하고 또 시정도 하고 그럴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윤미향 당선자와 정의연을 공격하면서 모든 그들의 걸어온 그 삼십 년간의 기록들이 다 잘못됐다. 이건 정말 잘못된 거죠. 그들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것은 윤미향 당선자와 정의연의 그 어떤 신뢰를 떨어뜨리면서 결국에는 역사를 다시 뒤집으면서 극우 세력들이 다시 이 틈을 비집고 나오려는 기회를 잡았다 해서 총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작전 짠 듯 움직이는 여당, 한명숙 구하기 넘어 검찰개혁 겨눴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니 웃긴 게 한명숙 사건이 검찰의 말도 안 되는 조작 사건이었다. 심지어 한나라당의 그 모 의원한테 육억 원을 줬는데 그거는 제대로 다루지도 않고 저렇게 조작을 일삼았던 사람들을 바로 잡는, 그 역사를 바로 잡는 게 작전이 없이 가능합니까? 어떻게든 그냥 공격을 하려니까 저런 터무니없는 그런 기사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김태년 원내대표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한명숙 재조사에 대해서 언급을 직접 했습니다. 실제로 움직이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정밀조사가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뭐하냐 도대체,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일월 정기인사 때도 칠백오십 명가량의 검사를 인사를 했었고요. 오는 칠월에도 검찰 인사를 앞두고 윤석열의 검찰총장의 그 패거리들인 특수부 위주의 그 검찰 지도부들을 교체할 거라는 그런 움직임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바, 그 단계를 밟아가고 있는 상황에 추미애 법무장관 무능하다, 더 나아가서 문재인 대통령 무능하다, 윤석열도 하나 손도 못 대면서 무슨 대통령이나 이런 식으로 비난하는 사람들은 저는 더 이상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문재인 대통령을 어떻게든 흠집내고 이렇게 무기력하게 만들려는, 이 민주진영의 사람들을 힘 빠지게 만들려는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박정희였다면, 그리고 박근혜였다면, 이명박이었다면 하루아침에 윤석열을 갈아치우고 본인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채워 넣었겠죠. 물론 이해관계가 그들끼리는 서로 맞아떨어진다는 게 있지만 이 역사를 바로잡고 검찰을 개혁하겠다는 열망을 가진 그런 정부는 계속 검찰이 협조도 안 하고 언론도 협조를 안 하고 기득권 카르텔들이 어떻게든 흠집을 내면서 본질을 외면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장기이자 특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과 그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단계를 밟아가서 민주적으로 그리고 원, 원칙을 지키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개혁 과제를 완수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계속 지지를 하고 응원을 하고 저 같은 유튜버들은 계속 방송을 통해서 근황을 그리고 이런 차근차근 그런 단계를 밟아갈 수 있도록 응원을 하는 것이 맞다고 전 생각합니다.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한명숙 사건은 공수처 수사 범위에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그래서 한명숙 전 총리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사건의 진실 규명을 위한 재조사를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만호 씨의 옥중 비망록이 알려진 후에 검찰 특수부를 필두로 해서 역풍을 맞고 있는 상황이고요. 엠비씨와 뉴스타파는 당시 진술이 검찰의 강요, 회유된 거짓 진술이었으며 한나라당 친박계 정치인에게 뇌물을 줬다는 진술은 조작됐다는 내용의 한만호 씨의 비망록을 입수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이에 민주당 김종민 의원, 송기헌 의원 등은 이 법무부가 일단 확인을 해야 되고 검찰 수사가 비정상적인 것 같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김도읍, 정점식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계속 이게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선거를 참패해놓고도 반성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이에 뻔뻔한 검찰 수사팀도 입장문을 냈는데 보면 검사의 회유 협박, 육억 원 친박계 정치인 공여, 허위 진술 암기를 통한 증언 조작 등의 주장은 근거가 없다고 판단을 한다면서 이거는 그 검차, 검사가 작성한 한 씨의 진술조서의 증거의 능력을 인정해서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유죄 판결을 선고 확정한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들은 뭐가 잘못됐는지, 본인들이 지금 어떤 짓을 벌이고 있는지, 벌여왔는지에 대해선 전혀 반성하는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티즌들의 반응도 비슷한 입장인데요. 김도읍 의원의 주장에 대해서 의혹 제기만으로 조사 없이 검찰 칠십 명이 가족을 탈탈 털고 육 년간 일억 인건비를 썼다고 부정축재했다 하고 뇌물을 받았다고 한 나라의 전직 대통령을 골로 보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네티즌들은 이제 다 안다는 겁니다. 국민들은 다 알아요. 검찰과 채널A 조작 사건이 밝혀지지 않았더라면 이번 비망록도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았겠죠. 실제로 그 유시민 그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겨냥했던 채널A와 검찰, 지금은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언론이 제대로 보도하는 걸 보셨습니까? 일부 언론이 이걸 다루더라도 언론과 검찰과 그 기득권들이 이걸 계속 외면하고 터무니없는 소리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있어요. 채널A에선 자체 조사한다더니 지금 한 달가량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어떠한 내용도 제대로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이런 상황에 제가 윤석열 검찰청장과 채널A 그리고 그 기득권 카르텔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 젊은 놈이 아직 치우쳐가지고 역사도 제대로 모르고 공부 똑바로 하고 영상 다뤄라, 이런 식으로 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중요한 것은 언론과 기득권 세력들이 이쪽 방향으로 갔으면 이거에 대해서 반대쪽 입장을 다뤄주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저도 이명박 재단하고 그리고 미래통합당하고 이런 엄청난 그 종편의 공격을 받았던 입장에서 제 입장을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언론이 다루지 않은 그 피해자 입장에서 이런 한명숙 전 총리나 이런 저보다 훨씬 비교도 안 되는 분들에 대한 공격, 그런 거를 가만히 보고 외면하는 것은 저에 대한 양심을 팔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그런 댓글을 달아봤자 저는 이쪽 그 민주진영의 입장을 다뤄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아무리 제가 다뤄봤자 어차피 기성 언론들은 외면하고 어차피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 영상을 보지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이런 내용들을 다뤄달라고, 제가 뭐 치우쳤다, 편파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맞습니다. 저는 기계적 중립이 제일 싫어요. 이런 상황에 가만히 내 입장 아니라고 하면서 팔짱 끼고 양쪽 다 잘못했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나는 중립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작 본인들이 피해를 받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도와달라고 간절히 얘기할 때 남들도 다 팔짱 끼고 본인처럼 행동한다면 어떤 느낌을 받으실까요? 이게 남일이라고 생각하시죠? 법무부 장관까지도 칠십여 회 압수수색을 하고 저렇게 탈탈 털면서 어떻게든 여론을 악화시켰던 그들이 일개 시민 한 명을 무서워할까요? 그들이 이렇게 전 총리까지도 그리고 전직 대통령까지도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본인들의 힘을 과시하면서 어떻게든 여론을 악화시키고 조작했던 사람들은 정말로 우리 시민들의 힘을 합쳐서 역사를 바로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잘 생각해봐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찰 개혁이 계속 제가 무슨 뇌피셜을 쓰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실제로 검찰 자체 개혁안으로도 전국의 그 특수부가 세 곳을 제외하고 폐지가 됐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그 형평 인사와 그리고 특수부가 지금 그 한명숙 전 총리 사건에 대해서 완전히 신뢰를 잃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에는 이 특수부가 여태까지 검찰의 대부분의 적폐 사건들을 다루고 있었고, 물론 다른 검사들도 양심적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결국엔 이 특수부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거는 검찰의 그 허리가 무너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 개혁은 당장의 눈에 보이는, 보이진 않지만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고요. 최근 뉴스타파 심인보 기자도 한명숙 사건은 윤석열 검찰청장을 필두로 한 검찰 특수부 라인이 검찰들이 다 연관됐던 그런 사건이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당시 검사들이 대부분 검찰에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검찰 개혁이 쉽지 않은 상황인 거고요. 특수부를 폐지해서 세 곳밖에 안 남고 이제는 검찰 그 간부들도 특수부 요직을 그 차지하고 있었던 윤석열 패거리들을 이제 서서히 빼면은 서서히 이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무너지고 있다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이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비망록도 계속 외면을 하고 있죠. 김용민 민주당 당선인 인터뷰를 보더라도 윤석열 청장과 관련된 의혹들이 공수처 수사 대상이 돼야 된다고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의기억연대 압수수색을 저렇게 진행한 걸 또 언론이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죠. 결국에 조국 전 장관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초고속 압수수색에 나경원, 윤석열 장모건, 채널A 검언 유착 의혹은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본인은 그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깡패지 검사라고, 검사냐고 했는데 본인이 지금 하는 짓이 딱 저 모습이죠. 이런 서울중앙지검 특수 일 부 지검장 노환균, 김주현, 김기동, 이동열, 임관혁 이들도 절대 잊어선 안 됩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윤대진, 박찬호, 한동훈 이 대표적인 윤석열 패거리들이고요. 그래서 특수통 말고도 형사부 검사들도 알아줘야 된다 해서 검찰개혁의 이 다음 과제로 지금 칠월 인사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극우 세력을 지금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윤미향 논란 악용해서 역사 뒤집기를 시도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윤석열 장모, 윤석열 부인 김건희, 나경원 그, 그 열두 차례나 고발당했지만 나경원도 여전히 깜깜무소식이죠. 이런 상황에 극우 세력들은 윤미향 논란을 악용해서 역사를 지금 뒤집으려고 하고 있고, 그 칼날이 어디로 향하겠습니까? 당연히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지금 일본에서도 옳다구나 하고 이거를 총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주옥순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윤미향 당선자가 잘못이 없다, 무조건 지켜야 된다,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주장을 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잘못된 그 시민단체들의 열악한 환경과 그런 회계 처리와 이런 부실한 게 있다면 누구나 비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다만 이들이 향한 그 칼날이 칼끝이 어디를 향했는가를 봤을 때 친일이 옳다? 그들의 주장은 지금 이런 겁니다. 그건 절대 용납할 수 없고요. 여기서 윤석열 장모가 묻히는 것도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공격과 비아냥이 들어오더라도 꾸준히 이들의 초점을 맞춰서 영상을 앞으로도 다룰 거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내용을 주위에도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